네, 안녕하세요. 2024년 2월 7일 마감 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지수는 괜찮은 것 같아요. 지수는 괜찮아요. 예, 지수는 안정이 돼가지고 종합지수는 안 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신성에스티, 제가 이제 가끔 얘기했죠. ESS 관련된 회사죠. 2차 전지. 그래갖고 지금 특별한 기사도 없이 계속 이런 식으로 이제 흐르다가 이걸 못 넘고 지금 이제 그래서 상승을 꽤 많이 했죠. 차트를 한번 보시면 주봉을 봤을 때는 주봉이 이렇게 U자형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죠? 다음 주 같은 경우 좀 이렇게 하회했다가 다음 주에 뚫어주면 좋겠어요. 어쨌든 이럴 때는 이 최고가를 뚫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 주 정도 최고가를 도전할 것 같습니다. 신성에스티, 새로 하는 신사업도 많이 있죠. 네, 그런 거에 의해서 주가가 펌핑되고 있습니다. 예, 신성 에스티였습니다. 예, 보유하신 분은 축하드리고요. 어쨌든 좀 강조를 안 한 주식들이 좀 잘 가고 있습니다. 네, 본느 역시도 갑자기 이제 많이 빠진 상태에서 계속 주가를 이제 상향으로 끌어올리려고 그러죠. 사실은 이렇게 끌어올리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여기서 이렇게 팍 꺾였는데 바로 끌어올리려고 막 그러죠. 그러다 보니까 윗꼬리를 다는 겁니다. 윗꼬리. 사실은 이제 이렇게 급격히 빠진 다음에, 바로 올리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수렴을 하죠. 그래서 이렇게 수렴을 하다가 다시 이렇게 수렴을 하다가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바로 돌리는 것보다 이렇게 우회해서 돌립니다. 우회해서. 주가가 그래요. 그래서 갈 것 같으면서 못 가고 그럽니다. 네, 본느 역시도 지금 계속 이렇게 뚫으려고 그러죠. 네, 본느는 인디 화장품이 지금 막 뜨고 있죠. 인디 화장품. 그 틈새 그러한 색조 화장품도 지금 북미에서 엄청 많이 팔리죠. 그래서 하여튼 매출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 한번 주봉 같은 경우 월봉을 한번 보시면, 그죠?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월봉을 봤을 땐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죠? 이렇게 수렴 구간을 뚫고 이렇게 수렴하고 있죠. 그죠? 요번 달이든 다음 달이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위치예요.
얘는 매출, 인디 화장품과 이 색조 화장품, 특히 이런 OEM 방식으로 생산은 안 하고 뭔가 기술과 디자인 이런 거를 생산하는 업체에다 맡겨서 여러 가지 다양한 브랜드를 하고 있죠. 근데 그게 히트를 친답니다. 그런 게 이제 대표적으로 틈새 막 이렇게 좀 나가는 게 인디 화장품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그래서 본느가 질주를 하기 전이에요. 질주를 하기 전, 예, 뭐 판단해 보시고요. 화장품 업계 중에 잘 나가는 회사예요. 네, HLB. 제가 평소에 좀 신약이지만 좀 그렇다 하는 회사인데 어쨌든 주가는 계속 쳐올리죠. 그죠? 이거 계속 상승하는 차트입니다. 이거. 그죠? 예, 계속 상승하는 차트예요. 누군가가 수렴이 잘 됐어요. 그래서 계속 쳐올리고 있습니다. 그죠? 뭐 이거를 보시면 월봉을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수렴이 끝난 다음에, 그죠? 엄청 쳐올리고 있죠. 최고가를 한번 뚫고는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지금 저는 뭐 이 시총이면 너무 이제 부담스럽지 않냐. 아무리 뭐 신약이 나온다고 그래도, 그죠? 뭐 병용 치료하는 거죠. 간암에 대한. 폐암에도 효과가 있다. 뭐 그런 얘기도 있죠. 근데 뭐 저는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게 신약이 판매돼서 이 정도의 시총을 유지하기가 쉽진 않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주가를 올리는 재료, 세력의 입장에서 재료로서는 괜찮은 재료다. 그래서 계속 올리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상승을 계속 하고 있어요. 요번 달에도 이 봉이 더 길어지면서 더 상승하겠죠. 여기가 더 상승하겠죠. 그죠? 하여튼 그렇습니다. HLB 어쨌든 제 친구도 갖고 있는데 어쨌든 한 두 배는 나오겠죠. 현재 두 배 정도 나오겠네요. HLB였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장외에서 시간외에서 엄청 상승했어요. 얘를 많이 빼놨었죠. 많이 빼놨었는데, 근데 지금 이제 다시 여기서 수렴 구간을 끝내고 다시 올리려고 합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에 좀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위치예요. 그죠? 예, 이 주식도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최고가를 뚫었다가 다시 때려 맞다가 이제 다시 이렇게 돌리면서 가려고 그래요. 이렇게 간다고요. 그래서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한데 내일 같은 경우 윗꼬리 달면서 쭉 올렸다가 뺄 수도 있죠. 그죠? 예, 그러면서 계속 또 이렇게 돌립니다. 그죠? 기술력이 엄청나죠. 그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이 AI나 이러한 뭔가 거대한 이런 데이터 통신을 할 때, 그 차선을 넓혀주는, 그러니까 데이터 간의 길을 넓혀주는 CLX 관련된 회사죠. 예, 굉장히 기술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력으로 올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내일 급등할 것 같아요. 내일 급등. 오늘 5% 이상 상승했습니다. 시간에서. 내일 급등합니다. 예, 근데 급등하는데 이런 급등은, 이런 자리에서 급등은 뭐다? 항상 이거다. 이거 이렇게 윗꼬리 달면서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데서 잘라도 돼요. 그죠? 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였습니다. 네, 대기업이 집어가려는 에브리봇. 제가 로봇주들은 계속 올립니다. 지금 올리는 주식은 계속 올리죠. 옛날에 로봇주 상승하듯이. 그죠? 아마 더 올려야 돼요. 더 올리려고 합니다. 기울기를 더 꺾고 있죠. 그냥 뭐 추세 이런 거 안 따지고 그냥 막 올리고 있습니다. 그죠? 예, 그죠? 그렇죠. 사실은 이제 여기에서 이제 5일선도 안 찍고 그냥 올리고 있어요. 요 121선 찍고, 60일선 찍고, 61선. 그래서 이 공간이 많죠, 여기가. 그래서 어디까지 최소한 요번 달에 상승을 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수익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를 어떤 기업이 물러갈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대기업이 물러가나 봐요. 그렇지 않고는 이런 차트가 나올 수 없죠. 그죠? 쭉 빠졌다가 여기서 횡보 오랜 기간 2년 정도 한 다음에 다시 재상승하고 있죠. 그죠? 굉장히 상승하겠죠. 물론 이제 여기까지 갈 수도 있고 여기까지 못 갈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폭이, 이 갭이 넓다는 것, 이 여기가, 그죠? 그래서, 이게 8,000원대부터 올랐거든요. 아마 최소한 우선 5만원까지는 갈 것 같아요. 최소한 5만원까지 간 다음에 좀 쉬었다가 갈 것 같습니다. 에브리봇 대박주. 네, 못 잡은 사람은 뭐 할 수 없어요. 대박주입니다. 네, 뉴로메카 역시도 시간에서 뭐 상승을 좀 했습니다. 한 4% 했나요? 얘도 다시 가려고 해요. 예, 지금 뭐냐면은 이 로봇주들 대기업과 찝쩍거렸던 회사들이 재차 상승을 하거나 아니면 계속 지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한번 갔다가 쭉 미끄러졌다가 이제 내일 같은 경우 또 윗꼬리 달면서 한번 이렇게 쭉 갈 수 있겠죠. 그죠? 일단 다시 계속 쌓아서 올릴 수 있는 그런 위치죠. 네, 뉴로메카도 내일 잘 보죠. 얘도 내일 급등. 급등 찍어주는 거예요. 네, 급등 찍어주는 겁니다. 내일 로봇주들이 좀 급등하려고 그래요. 좀 이제 월봉상 이격이나 이런 걸 많이 줄였기 때문에 이제 급등하려고 합니다. 급등. 재료 있는 주식들, 로봇주들 급등하려고 그래요. 로봇주들.
자, SBB테크도 그동안 조정이었죠. SBB테크도 다시 급등하려고 합니다. 내일 급등, 내일 급등, 급등합니다. 내일 다시 이제 여기서 쭉 빠졌으니까, 얘 같은 경우도 윗꼬리 달면서 뭐 이런 거 하나 쭉 요렇게 달면 좋죠. 그 다음에 계속 이렇게 올라가면서 또 이렇게 돌려서 가요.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이렇게 V자형은 힘들어요. 이거 힘들고 이렇게 돌려서 간다. 돌려서. SBB테크도 내일은 바닥에서 급등을 한다. 근데 쫓아가지 말고 이렇게 딱 잘라서 단타를 쳐도 된다. 단타. 계속 이런 모양이 나올 것 같다. 이런 모양이. 그러면 단타를 쳐야 되겠죠. 여기서 사서 여기서 한번 던지면 여기까지 빠지면 다시 여기서 재매수를 할 수도 있고요. 그죠? 네, 여러분들이 작전을 잘 사십시오. SBB테크도 내일 로봇주는 다 이런 차트들이 많이 나올 거다. 이런 모양. 이렇게 있고 이렇게 영망치형 같은 거. 예, SBB테크 내일 급등! 급등! 해성 TPC도 누군가 집어가겠죠. 지금 계속 상승이죠. 예, 얘 뭐 10,000원 넘은 게 엊그저께 같은데 12,000원, 13,000원이 넘어가려고 그러죠. 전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형적으로 이렇게 지금 기울기를 꺾으면서 이제 점도 나올 때가 있어. 됐어. 점도 이렇게 하나 길게 가고 뭐 점 나오고 그 다음에 또 가고, 그래서 한 2만 원을 조만간 찍는다. 2만 원. 2만 원을 찍는 거는 어어어 하다 보면 2만 원이에요. 그렇게 찍는 거예요, 원래 주식은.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구간이 남았다. 그죠? 지금 굉장히 지금 뭐야, 이평선이나 기울기나 뭐 이격이나 이런 게 이제는 부담스러운 가격대 왔다. 부담스러운 가격대 왔죠. 주봉상 양봉이 몇 개죠? 엄청나죠? 엄청나요. 제가 해성 TC를 언제부터 얘기했죠? 5,000원대부터 여기 올라오기 뚫기 뚫으면은 간다. 계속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거 사신 분 있어요. 그분은 좀 많이 드십시오. 많이 드시길 바래요. 예, 2만원 근처에서 파세요. 그리고 저 커피값 좀 주십시오. 예, 5,000원에 사서 5,500원쯤에 샀겠죠. 예, 2만원에 파십시오. 예, 못 사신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그건 자신의 복이에요. 자, 그러면 되죠? 예, 자, 청사진을 제시해 드렸습니다. 2만원을 갈 수 있는 이유는 누군가 집어갈 것 같고 그 이상도 갈 수 있어요. 만약에 누군가 집어갔다 2만원 근처에서 그런 게 나오면 조정받아요. 조정받았다가 재상승을 해서 한 5만원까지도 갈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주식은 그런 거예요. 지금 이제 계속 월봉이 이제 요거 찍은 다음부터 월봉이 계속 찍고 올라가죠. 요번 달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그럼 최고가가 2만원이죠. 2만원을 한번 뚫고서 뭔가 발표가 나서 쭉 밀려요. 그랬다가 또 시간이 지나면 재상승을 해서 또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때는 5일선이 좀 많이 올라와 있겠죠. 그죠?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누가 집어갈 것 같죠? 그죠? 예, 뭐 현대든 뭐든 감속회사 전문회사죠. 집어갔다, 지분 투자했다 하면은 빠져요, 사실은. 여기까지 올라온 힘에 의해서 차익이 나오면서 빠졌다가 다시 힘을 모아서 쭉 간다. 아니, 이렇게 옆으로 밀든 밑으로 밀든. 그렇죠? 예, 해성 TPC 축하드립니다. 어쨌든 가끔 제가 계속 얘기하던 주식들이 이렇게 뭐 2배, 이건 3배, 지금 3배를 향해 가고 있죠. 3배, 4배 이렇게 가면서 여러분들의, 저는 수익 매매를 하기 때문에 계좌가 계속 부풀어 오르고 최소한 뭐 이게 꼭지가 뭐 어디까지나 하면 그 꼭지 근처 전에 파는 게 좋죠. 거기까지 꼭 먹으려고 그러지 마십시오. 욕심을 좀 덜해서 꼭지 근처 가기 전에 안전하게 탈출하는 그러한 거를 바랍니다. 최저가를 뚫으면 던지시는 게 나아요. 반이나 아니면 다 던져도 돼요. 어쨌든 조정이 예상이 돼요. 해성 TPC였습니다. 월봉이 기가 막혀. 월봉이 U자형으로 기가 막혀. 그죠? 네. 그렇죠? 이제 똥바가지. 이렇게 그리면 똥바가지예요. 이게. 그죠? 똥바가지. 똥바가지입니다. 해성 TPC. 네, TPC 글로벌도 지금 해성 TPC의 모회사죠. 해성 TPC가 급등하니까 그거에 대략 2분의 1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얘도 그래도 한 6,000원 정도까지 상승할 여력이 보이죠. 그죠? 네, 그 정도는 상승할 것 같아요. 얘는 이제 월봉이 수렴이 잘 돼 있죠. 그래서 얘도 이제 조만간 힘을 모아서 한번 가려고 한다. 그죠? 예, 자회사가 저렇게 잘 가는데 모회사가 못 갈 수는 없다. 그죠? 그렇습니다. 자, 얘도 쫓아간다. 얘도 좀 있으면 대박이 된다. TPC 글로벌이었습니다. 네, TPC가 이제 경고를 받았죠. 상승을 너무 많이 해서 투자주인가? 근데 그 다음에 많이 빠졌죠. 그죠? 이제 얘도 역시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서 이런 게 하나 쭉 나왔다가 빠질 확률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빠진 주식은 이렇게 가는 척 하면서 계속 이런 식으로 좀 가다가 이제 이렇게 갈 확률이 높다. 바로 이렇게 V자형은 조금 힘들고 조금 여기서 아로지면서 어쨌든 갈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돼요. 재상승이 임박했다. 재상승이 임박했다. 이제 좀 기다리면 돼요. 한 일주일에서 2주 안에 재상승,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TPC였습니다.
자, 대박주가 될 줄 알았는데 회사에서 양아치짓, 임상 발표, 3상 임상을 안 해요. 공장도 다 져놓고 공장을 놀려요. 뭔가 임상을 빨리 발표하고 해서 공장을 돌려서 판매를 해야 되는데 장기 주사형 치료제의 세 개 회사가 인벤티지인가요? 인벤티지 회사와 위더스제약. 인벤티지 회사는 이거에 대한 뭔가 로얄티, 그러니까 이 약에 대한 그러한 뭔가 개발을 했고, 위더스 제약은 이거를 생산하고, 그 다음에 대웅제약은 뭐죠? 이거를 판매하고, 그죠? 이렇게 세 회사가 지금 엮여 있습니다. 근데도 이 세 회사가 뭔 꿍꿍이가 있는지, 특히 위더스 제약은 굉장히 구려요. 예? 주가를 안 올려요. 근데 오늘 드디어 약간의 움직임이 있었죠. 우선은 주가가 올리려면 여기서 브레이크를 좀 잡았습니다. 쭉 빠지다가 여기서 브레이크를 좀 잡았죠. 그죠? 그 다음에 오늘 시간에서 그래도 한 2,000주 정도 하면서 2% 이상 상승했습니다. 좀 큰 거예요. 그동안 시간의 거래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예, 한번 이거 나온다. 얘도 이거 나온다. 이거. 네, 이거 나온다. 이거. 그죠? 그런 다음에 또 이렇게 뭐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우선은 이게 하나 나와줘야 돼. 이 이평선들을 다 찍으면서 빠지는. 이평선을 이렇게 한 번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주가가 여기 바닥에서 이렇게 한 번에 다 찍는다 하면은 밀려요. 100%. 이걸 찍고 나면 왜 밀리냐면 여기서 물렸던 애들 있죠? 뭐 여기서 물렸던 애들도 던진다고 이게 밑으로 밀리기 시작하면 계속 던져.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쭉 갔다가 쭈르르르르 밀려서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빠지던 주식이 갑자기 이렇게 횡보하다가 한번 쑥 올려주면 주르르르 밀린다고. 왜 밀리냐? 여기서 물린 애들 중에 막 급한 애들이 던지거든. 원래 그리고 던지게 만드는 거야. 그러면 매집을 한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자, 위더스제약 요번 달에 5일 월봉상 5일선 회복과 최소한 이 기울기에 여기까지는 가져야 된다. 그래야지 다음 달에 또 이렇게 좀 빠졌다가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위더스제약. 이제부터 천천히 이제 올리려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내일은 단타다. 자, 코츠테크놀로지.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음봉으로 끝났죠. 양봉으로 끝날 수도 있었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위더스 제약도 내일은 이런 게 음봉이든 양봉이든 이게 나온다. 예? 얘처럼 나온다. 얘는 방산주죠. 방산. 코츠테크놀로지.
얘도 이렇게 상승하다가 떨어졌는데 떨어지다가 여기서 한번 쭉 올렸죠. 그럼 다시 이렇게 가는 척하면서 또 이렇게 빠지면서 이렇게 돌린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어쨌든 이거를 이렇게 아로지면서 돌린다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V자형으로 이렇게 가기는 쉽지가 않아요. 근데 한번 테스트하면서 이렇게 이평선 찍으면서 이렇게 한 번씩 이런 영망치형이 나온다는 거죠. 그죠? 이격이 우선 너무 급해. 여기서 떨어진 만큼에서 올라가기에는 이 이격이 너무 가파른 거죠. 그죠? 기울기도. 그래서 이런 거를 완화하기 위해서 이런 게 한번 나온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또 이제 이격을 벌린 다음에 이렇게 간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코츠 테크놀로지처럼, 자, 여기다 표시해 드릴게요. 여러분 편하게. 네, 위더스 제약. 내일 이런 게 나올 게 많아요. 네, 아까 쪼래도 얘기한 거 많죠. 어쨌든 이제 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니 뭐 본느는 오늘 또 이게 나왔죠. 본느도 비슷하게. 근데 위더스 제약이 내일은 이렇게 나올 확률이 높다. 그죠? 그 시간에서 상승했죠. 누군가 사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위더스 제약이 내일 나올 거다. 이런 식으로 위더스 제약이 내일 나올 거다. 위더스 제약. 이렇게 적어드려요. 예? 그리고 저는 내일 방송을 보면서 이게 나오면 에휴, 산 사람도 있나 없나, 이런 데서 던진 사람 있나. 그렇죠. 있으면 어쨌든 뭐 단돈 뭐 커피값 조금이라도 주겠죠. 근데 없다고 거죠. 사람들이 말을 해도 안 해. 나올 수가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이젠 나오지 않겠어요? 그죠? 네. 이게 나올 게 오늘 꽤 돼요. 제가 지금 다시 봐야 되는데 지금 보면서도 계속 이거 나온다고 그런 주식들 있죠. 이거 나오는 이유는 급격한 하락 후에 이렇게 한번 찍어주고 다시 빠지는 거다. 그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가면서 이격을 벌리고 그래야 된다. 주가가 상승이 이렇게 V자 반등은 별로 안 나온다. 네, 코츠 테크놀로지였습니다. 네. 자, 리노스. 저는 리노스를 어젠가 엊그저께인가 탈출했죠. 네, 탈출한 이유는 뭐 월봉상 이거를 요번 주에 찍으려고 그러더라고. 저번 주에 찍었어야 되는데 안 찍고 요번 주에 찍는 거죠. 자, 5일선이 여기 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1,100원 정도가 최소한 100원 밑으로 올 요 정도까지는 와줘야 돼요. 만약에 5일선을 찍는다면. 그죠? 그래서 아직 덜 찍었는데 그냥 요 선, 61선만 찍고 갈 수도 있어요. 61선. 그러면은 한 1,100, 한 뭐 50원? 50원 정도? 뭐 요 정도까지 찍겠죠. 1,150원. 그죠? 하여튼 지금 이 주식은 조정이다. 그래서 어쨌든 14일 날, 다음 주죠. 다음 주 14일 날 사명도 바꾸고 뭐 사업 목적도 추가하죠. 그래서 이 14일 날 전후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데 예, 그때까지는 우선은 뭐 요번 주는 그냥 이렇게 끝나도 되겠죠. 그죠? 예, 이런 주봉이 월봉이든 특히 주봉이 이렇게 음봉으로 끝나도 돼요. 괜히 뭐 양봉으로 뺄 필요가 없다고요. 그죠? 물론 5일선을 회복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그죠? 이때도 보면 이렇게 5일선 찍고 올렸다가 여기서부터 다시 올렸죠. 예. 그래서 얘도 지금 이렇게 조정이 좀 심한 거예요. 이렇게 심하게. 이때도 심하게 이렇게 빠졌죠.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뭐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양봉으로 이렇게 갈 수 있죠. 그죠? 하여튼 그 월봉상, 주봉상도 그렇고 양호한 조정입니다. 예, 많이 올랐죠. 여기서부터 시작했으니까 많이 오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조정이 거의 끝나가는데 내일이나 화요일까지도 할 수 있겠죠. 그죠? 심하면. 왜냐하면 얘네가 일봉을 보시면 이렇게 심하게 조정을 주는 경우가 많죠. 그죠? 이때도 보면 조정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죠? 사실은 그렇죠. 예. 근데 이때도 조정이 지금 심하게 가고 있죠. 그죠? 예. 그래서 뭐 더 갈 수도 있고 덜 갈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건 뭐 운때죠. 그죠? 그래서 한번 잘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요번 주는 이제 이 로봇주는 이제 요번 달 내내 계속 계속 올라가지만 AI 관련주, 이제 2차 전지 주주들이 요번 주에 좀 괜찮았는데 다음 주에는 이제 AI 주식들이 오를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AI 관련주들, 뭐 리노스 같은 거나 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이런 것들이 미리 내일부터 갈 수도 있다. 아니면 내일이든 아니면 다음 주든, 그죠? AI도 이제 슬슬 이제 다시 불을 지펴야죠. 그죠? 그럴 때가 다가왔습니다. 그러니 한번 잘 맞춰보시고요. 네, 리노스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죠. 보는 김에. 네, 이미지스를 보시면요. 지금 이미지스가 조정이 굉장히 심하죠. 그죠? 근데 얘는 이렇게 심하게 왔어요. 계속. 심하게 하고 왔습니다. 그죠? 요번에도 심하게 왔는데, 과연 여기서 이렇게 시간 지나서 턴을 해서 다시 올릴 수 있을런지 이 판단을 해보십시오. 올리면 많이 가요. 근데 이제 얘가 월봉을 보시면 뭐 그렇게 나쁜 차트는 아니에요. 여기에 봉들이 여기가 군집해 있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찍고 빠지는 건데 요번 달 음봉으로 끝날 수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요번 달이든 다음 달이든 다시 이렇게 한번 재도전을 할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뭔가 큰 게 올 수 있어요. 그래서 큰 상승이 남았다. 큰 상승. 가격도 지금 5일선 근처까지 왔기 때문에 싼 거예요. 4,000원이면. 그죠? 6,000원 갖다 4,000원이면 반토막 난 겁니다. 반토막. 그죠? 그래서 이미지스 같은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십시오. 만약에 매수를 하고 싶다면 요즘에 요 가격대 들어가야 돼요. 3,000원대 후반이나 4,000원 초반에 들어가서 재수 좋으면 10,000원 넘어갈 수 있겠죠. 그죠? 네, 그래서 요때 기다려야 돼요. 그죠? 얘도 계속 시총이 2천억 정도 예상을 하는데 멀었어요, 아직도. 예, 그래서 지금 매수하고 싶으신 분은 지금 매수해도 좋은 가격이다. 그렇습니다. 엄청 흔들면서 가네요. 그죠? 또 갈 때는 또 쉽게 가요. 네, 그렇습니다. 예, 하여튼 뭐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어쨌든 종목들이 다른 신규 종목들을 보고 싶기도 하지만 기존 종목들도 다시 재반등을 주려고 하고 해서 다음 주는 생각보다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보다. 예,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리고 유료 회원님들을 위해서는 잠깐, 아주 잠깐 방송을 좀 하겠습니다. 제가 수정해야 될 게 있어서 잠깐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